할렐루야! 대강절 일곱 번째 말씀입니다. 요한복음 사 장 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. 사람들은 누구나 갈증을 느끼며 살아갑니다. 어떤 이는 돈, 어떤 이는 만남, 어떤 이는 건강에 대한 갈증을 느끼며 살아갑니다. 이 갈증을 잘 해결하면 발전해서 성장을 맛보지만 갈증을 해결하지 못하면 갈습하여 쓰러지고 맙니다. 수가성 여인의 인생 대반전은 또 다른 남자도 좋은 직장도 많은 돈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시작되었습니다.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면 예수님은 우리의 실체를 보게 하십니다. 그때 진심으로 엎드려 회개하고 정결한 마음을 소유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. 사람들과 너 자신은 내 존재를 무시할지 모르지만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단다. 나는 너를 만들며 기뻐했고 사랑하는 너를 위해 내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었다. 이 사랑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다시 삶의 용기와 힘을 얻고 바른 길, 새 길을 가게 됩니다. 대강절은 세상을 의지하다가 고단함에 지쳐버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만이 다시 일어날 힘이라고 말합니다. 강림절은 무거운 짐을 지고서 오도 가도 못하는 중간 지점에 서서 절망하는 자들에게 말합니다. 예수님께 자신을 온전히 맡기고 그 사랑으로 다시 일어서라고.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 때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니까? 이 시간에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갈급한 인생이 이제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. 아멘.